안녕하십니까. 예. 김형석입니다. 영국의 키플링이라고 하는 유명한 작가가 있었는데요. 그 사람의 그 작품이 한때는 전 세계적으로 많이 읽혔습니다. 혹시 기억하신지 모르겠는데요. 그 정글북이라고 하는 그 영화가 있었어요. 어, 늑대가 됐던 소년이 인간으로 다시 돌아오는, 하여튼 인간은 사회적 존재다 하는 것을 많이 일깨워준 작가고요. 또 그런 작품들이 있습니다. 사람이 사람답게 사는 것은 혼자 있을 때는 안 되고 더불어 살 때 이제 가능해지는 거다 말이죠. 이렇게 사람이 이렇게 쭉 살아보면 내가 태어날 때에 사회 속에 왔다가 사회와 더불어 이제 살다가 내가 또 죽었다 하는 건 민구안이 사회를 떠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한 인간이 살기 시작하는 것이 사회 속에 오는 거고 떠나는 것이 또 이게 사회를 떠나가는 겁니다. 그럼 그 기간이 얼마가 되든지 모르지만은 그 기간 동안은 우리 모두가 행복하게 살아야 합니다. 에, 고통이 없고 즐겁고 행복하게 살아야 하는데, 그 행복하게 살려고 하면 고통을 줄여야 하고 불행을 없이 하고 행복한 길로 가야 하는데, 그 행복한 길로 가야 하는 것이 어떤 것인가, 그런 생각을 이제 많은 사람들이 하고 또 우리 자신도 이제 하고 있는데요. 에, 주로 두 가지가 이제 우리에게 떠오릅니다. 하나는 선하게 사는 겁니다. 아, 악하게 사는 것은 행복을 잃어버리니까요. 에, 선하게 사는 거고요. 그 다음 하나는 좀 아름답게 사는 거, 추하지 않게 사는 거 말이죠. 그 아름답게 사는 겁니다. 그래서 에, 인간이 사회생활을 하는 동안에 누구에게나 주어진 책임이 있다고 하면 좀 더 선하게 인간관계를 가지는 거, 그리고 좀 더 아름다운 삶을 운영할 수 있는 거, 이제 그게 이제 문제입니다. 근데 이제 선하게 산다 하는 건 많이 우리가 들었습니다. 에, 악을 행하지 말라 하는 건 많이 듣는데, 또 지금 우리가 이제 뭐 방송을 본다든지 신문을 보게 되면 사회의 악이 너무 많으니까요. 이제 선하게 살아야겠다 하는 생각은 하죠. 그런데 그 아름답게 산다고 하는 것이 얼마나 소중하다 하는 건 또 좀 놓치는 때가 많이 있어요. 그래서 그 아름다운 인생을 사는 책임은 누가 많이 가지는가? 남성들보다도 여성들이 많이 가지고 됩니다. 여성들은 아름다움을 위해서 삽니다. 애기들 나 키워보면요, 어, 사내애들은 엄마 나 이뻐, 아빠 나 이뻐 그런 소리 안 한다고요. 나 힘세냐 그러죠. <laughs> 나 이만큼 힘세다. 딸들은 키워보면요, 어, 그 아름다움을 이제 자꾸 추구해 갑니다. 그래서 에, 선한 책임은 우리 남성들에게 좀 많이 있지만요, 아름다움에 대한 책임은 우리 여성들에게 좀 많이 있어요. 그래서 나는 이따만큼 결혼 주례를 하게 되는데요. 결혼 주례하게 되면 꼭 그 신부 되는 분한테 문구하니, 여성들에게 제일 소중한 건 아름다운 감정이라고 말이죠. 아, 아름다운 감정이라고. 감정이 아름다운 여성은 목소리도 아름답고요. 또 감정이 아름다우면 늙지 않아요. 아, 예, 예, 같은 나이지만요, 감정이 젊은 사람은, 예, 나이 젊어 보이고요. 예, 젊은 사람도 감정이 이제 흐려지게 되면 좀, 예, 나이 많아 보이고 이제, 예, 그러게 돼요. 그래서 이제, 예, 선하고, 어, 아름다운 사회를 만드는 거, 예, 그게 행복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예, 제일 먼저 걱정되는 게 뭔고 하니, 선하지 못한 일들을 우리 사회에서 없이 하는 일 노력을 해야겠다. 근데 그 책임은 이제, 예, 사회는 법적으로 하죠. 어, 법으로 이제 그 책임을 하는데, 우리가 항상 그 느끼하는 게 뭔고 하니, 에, 그 인간답지 못한 일을 저지르는 거, 그건 없어야 되죠. 아, 근데 우리 지금 그게 너무 많은 것 같아요. 아, 너무 많은 것 같아서 좀 더 선하게 살아야겠다 하는 책임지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우리가 그 에, 사랑이 있는 곳에 아름다움이 있기 때문에 사랑을 통한 아름다움이 좀 더 많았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에요. 에, 선하고 어, 아름다운 사회를 만드는 거, 에, 그게 행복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에, 제일 먼저 걱정되는 게 뭔고 하니, 선하지 못한 일들을 우리 사회에서 없이 하는 일 노력을 해야겠다. 근데 그 책임은 이제 사회는 법적으로 하죠. 어, 법으로 이제 그 책임을 하는데, 에, 우리가 항상 그 느끼하는 게 뭔고 하니, 인간답지 못한 일을 저지르는 거, 그건 없어야 되죠. 아, 근데 우리 지금 그게 너무 많은 것 같아요. 아, 너무 많은 것 같아서 좀 더 선하게 살아야겠다 하는 책임지고요. 그럼 이제 거기에서 이제 우리가 몇 가지 생각할 거 있는데요. 아, 선하고 아름다운 사회를 깨뜨리는 첫째 조건이 하나 있는데, 이기주의자는 사회악을 만들어요. 에, 내가 제일이고 내가 먼저고 에, 나밖에 없고 어, 에, 내가 행복하면 그뿐이다 하는 그 이기주의자는 가정도 행복하지 못하고요, 직장도 행복하지 못하고요, 에, 사회도 행복하지 못해요. 그래서 그 이기주의는 가지면 안 돼요. 그러기 위해서는 그 선하고 아름다운 인간관계가 얼마나 소중하다 하는 걸 좀 많이 느끼고 살았으면 좋겠는데요. 직장 생활을 이렇게 쭉 하다 보면 거기에 대한 책임을 너무 안 가지고 사는 것 같아요. 나도 그런 건 모르고 살았어요. 가정교육도 뭐 별로 받지 못하고 그저 내 일만 열심히 하면 되지 하고 살았는데요. 스물일곱 살이 됐을 때에 처음 이제 내 직장을 가진 것이 남자 중앙학교에 이제 교사가 됐어요. 거기 가서 한 칠 년 동안 이제 교사 생활을 했는데요. 그때에 우리 그 중앙학교의 교수 되신 분이 인천 김성수 선생님이에요. 근데 그분 내가 한 칠 년 모시고 있으면서요, 아, 이게 사회생활을 하는데 인간관계가 그렇게 소중하다 말이죠. 난 그걸 저는 모르고 살았다 말이죠. 에, 많이 배워야겠다. 근데 많이 배웠어요. 그분에게 쭉 모시고 살아보는데요. 그분 보면요, 해방이 되고 나니까 이제 민족과 국가를 위해서 일을 해야겠다. 그래서 당신의 재산 다 들여가지고 이제 동아일보를 키웠어요.
그리고 우리는 다 그분이 사장 될 걸 알았거든요. 근데 사장은 친구인 송진우 씨에게 나보다 당신이 더 유능하니까 이 신문사 좀 잘 키워달라고 말이죠. 그 다음에 또 이 중앙중고등학교 맡아서 건축 다 새롭게 하고 정말 좋은 학교 다 만들고선요. 아마 당신이 교육을 사랑하니까 교장이 되겠지. 그런데 교장 안 하고요. 최두선 선생 같은 분한테요. 좀 좋은 학교를 키워달라고. 이제 마지막 이제 정성을 쏟은 게 이제 고려대학이에요. 우리나라의 그 선교사들이 만든 대학을 제외하면 그 유일한 민간 대학이 돼요. 그 참 정성껏 했어요. 그래 아마 그 대학은 이제 당신이 총장 될 거다 싶었는데 안 했어요. 그 현상윤 선생한테 총장 좀 맡아달라고. 근데 그분을 이제 모시고 있는 동안에 내가 배운 거 이제 몇 가지가 있는데, 첫째는 뭔고 하니, 내가 이 다음에 지도자가 됐을 때는 절대로 아첨하는 사람은 가까이 안 둔다. 에, 안 된다. 또 나도 다른 사람 밑에서 일할 때 아첨하는 사람은 절대 안 된다 말이죠. 그건 인간관계를 깨뜨리고, 어, 불행하게 만드니까 그건 안 한다. 그 첫째고요. 두 번째는 뭔고 하니, 나, 내가 출세하고 성공하기 위해서 동료를 비방하고 흉보는 그런 건 하지 말자 말이에요. 그 다음 세 번째는 직장 생활을 하거나 사회생활 할 때 무슨 조건이 있다고 하더라도 편가르기는 하지 말자. 그건 그 공동체를 깨뜨리니까 편가르기는 절대 하지 말자. 그 셋은 내가 이제 그분 있는 동안에 배웠어요. 그리고 이제 칠 년 있다 떠나서 연세대학교 쭉 가서 살아봤는데요. 에, 지금은 안 그러겠죠. 그 당시 옛날이니까 쭉 가보니까요. 그 세 가지 때문에 실패하는 사람들을 많이 봤어요. 어, 에, 많이, 많이 봤어요. 네. 그 다음에 이제 그 나 성공하기 위해서 남 흉보고 다니는 그건 인격이 모자른 사람이니까 뭐 그건 말할 게 없고요. 그런 사람은 안 되고요. 에, 나도 이제 뭐 안병옥 선생하고 나하고 제일 가깝죠. 오십 년 동안 에, 친구고 그러죠. 그래서 이제 밖에 나가게 되면 뭐 이제 사람들이 두 분이 그 라이벌이 됐는데 경쟁이 됐는데 그 얼마나 많이 경쟁하세요. 이제 그러거든요. 그 나는 뭐라는 거 아니, 누가 더 일 많이 하느냐, 누가 더 사회에 도움을 주느냐, 그건 경쟁한다고. 그런데 우리 친구끼리 경쟁은 난 안 한다고. 어, 그러니까 이제 누가 우리가 두 분이 이렇게 라이벌이 되고 그랬는데 경쟁의식인데 그거 좀 이렇게 질투심 비슷한 거 없느냐 그러거든요. 그러면 그거니 우리는 사랑의 경쟁이라고. 예. 이기적인 경쟁은 불행을 만들어요. 예. 그거 그래서 내가 이기적인 버리라고 하는 거야. 그 다음에 선의의 경쟁은 성장해요.
운동 경기가 다 선의 경쟁 아니에요? 어, 그건 있어야 돼요. 그런데 사랑에 있는 경쟁은 이건 크리스찬에게 주어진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 크리스찬들이 사는데 제일 소중한 건 무엇을 가지고 있는가? 예수님의 사랑을 내가 가지고 그 사랑을 가지고 나누어 가질 수 있기 때문에 행복한 거예요. 어, 그게 아름다운 인생이에요. 그런데 여러분이 이제 그런 걸 우리가 보게 되면 왜 그런 얘기 하냐면요, 사회 인간관계에서 사회생활에서 역사적으로 제일 소중한 가치는 두 가지예요. 하나는 정의의 가치예요. 그 다음 하나는 사랑의 가치예요. 그런데 우리가 성경을 쭉 읽어보게 되면 구약은요, 의로우신 하나님이에요. 정의로운 사람이, 의로운 사람이 구원받는다고 그래요. 바울 선생도 신앙을 얘기하기 전엔 의로운 사람이 구원받는다고 그러거든요. 그건 정의로운 하나님이에요. 근데 예수님께서 오셔서 의로우신 정의의 하나님이 아니고 하나님 아버지가 됐어요. 사랑의 아버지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선하고 아름다운 인간관계를 사회에서 만드는 것보다도 교회에서 만들려고 하게 되면 정의를 가지고 싸우지 말고요, 사랑으로 안아줄 줄 아는 게 있어야 돼요. 그래서 마지막 우리가 결론 하나 얻어야겠는데, 그건 뭔고 하니, 지금까지 내가 쭉 살아보면요, 선하고 아름다운 인생이 가장 귀한데 그걸 만들고 창조해내는 사람은 누군가? 사랑이 있는 고생을 할 줄 아는 사람이 돼야 돼요. 예. 가정을 위해서 그거. 난 교수니까요. 정말 내 제자들을 사랑한 것, 우리 교육이라고 하는 건 교육자는 씨를 뿌리고요, 사회가 거두는 셈이거든요. 나는 오래 살았기 때문에요, 내가 내 제자들을 사랑한 것밖에는 남은 게 없어요. 근데 그 제자들이 또 날 사랑해요. 그 어떤 때는요, 내 제자들 이렇게 쭉 보면 내가 내 제자를 사랑한 것보다도 내 제자들이 날 더 사랑했구나 말이죠. 작년의 일입니다. 에, 미국에 있는 닥터 방이라고 의사가 있었는데요. 내가 죽은 줄 알고요, 김생 세상 떠났겠지 하고 있다가 텔레비전 보니까 내가 나왔거든요. 야, 우리 선생님 살아계시는구나 말이죠. 그 여기 있는 동창들, 고등학교 때 동창 보고서 나 김 선생님한테 점심 한번 대접하고 얼굴 좀 배워야겠는데 너희도 같이 오라고 말이죠. 그 다 찾아보니까 아홉, 여덟 명이 있었어요. 그 미국에서 왔어요. 어, 와서 육삼 빌딩에 그, 거기 이제 양식당에서 모여서 이제 가는데요. 그 친구가 이제 나보고 하는 말이 뭔지 아세요? 선생님, 저 고등학교 삼 학년 때 선생님 말씀 쭉 듣고 자랐는데요.
지금까지 어려운 일이 있고 고통스러운 일이 있어도 선생님 말씀하신 게 있는데, 선생님 말씀인데 그건 내가 성경 공부를 시켰으니까 예수님 말씀이죠. 그걸로 살았습니다. 아, 그걸로 지금까지 쭉 살고 왔는데요. 선생님한테 고맙다는 인사도 못하고 이젠 끝났다 했는데 살아계시는 거 알아서요. 다른 건 다 없는데요. 선생님, 제가 큰 절 드릴게요. 그러더니 이런 바닥에 넓적없어서 큰 길 하니까요. 다른 친구들도 다 또 그래요. 그래서 나 돌아오면서 생각해요. 내가 내 제자들을 예수님 뜻을 조금이라도 전하고 싶어서 사랑했는데 저 애들이 저거 팔십이 다 넘어서도 그 사랑 잊지 못하는구나 말이죠. 그 선생님이 나를 사랑해 주셨다 하는 것보다도 예수님의 사랑을 전해 주셨구나 하는 것까지 깨달았으면 더 고맙죠. 예, 더 고맙죠. 그래서 사랑이 있는 고생이 인생이에요. 그리고 그렇게 산 분이 예수님이에요. 그래서 선하고 아름다운 인간관계는 우리 교회에 나와보면 간단합니다. 다른 사람을 사랑하기 위해서 고생의 짐을 내가 질 줄 아는 것. 그거 하나 있으면 선한 사회 되고요, 아름다운 사회 되고요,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하나님의 나라도 이루어지시고요. 그래서 여러분의 인생이 우리 교회에서 민족과 국가를 하늘나라로 이끄는데 보탬이 될 수 있다 하는 신앙을 가져주시면 좋겠습니다. 저게 질문이 있는 모양인데, 교수님의 삶을 뒤돌아보고 백년 일생을 한마디로 정리하신다면 어떻게 말씀하고 싶으십니까? 그런데요. 뭐 지금 다 얘기했는데요. <laughs> 어, 그 나는 이제 내 아내가 먼저 가고 우리 어머님 먼저 가고 내 아내가 가고 구십은 넘고 친구는 없고 참 힘들었어요. 그런데 그래도 두 친구가 함께 있었는데 하는 그 뒷받침 때문에 예, 행복하게 살게 돼요. 그래서 우리 신앙을 가진다 하는 건 바로 그거예요. 그 사랑의 인간관계예요. 자기를 위해서 하늘은 남는 게 없구나. 유명해졌다, 뭐 감투 썼다 남는 거 없어요. 더불어 산 건 행복해요. 난 지금 뭐 죽어도 백세라고 그랬는데요. 지금도 이렇게 희망을 잃지 않고 열심히 하는 거 아직도 내 사랑을 기다리는 사람들이 많이 있으니까요. <laughs> 그 사랑을 갚아야죠. 그 예수님이 주신 사랑을 갚으니까요. 예, 그것이 아마 큰 행복일 거예요. 예. 예, 고맙습니다. 좋은 시간 함께 가져서, 예, 좋은 시간 가졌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파랑새 심리상담연구소 김정인 소장입니다. 저는 칠삭둥이로 태어난 연약한 큰딸을 위해 치료적 관점에서 상담을 공부하게 되었는데요. 그 과정을 통해 하나님께서는 희망을 안고 살아가게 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상담 치유의 은사를 통해 감정에 눌려있고 환경에 눌려있는 아이들을 위해 상담 사역자로 바쁘게 섬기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자녀들을 어떻게 교육시켜야 하는지에 따랐던 저의 자녀 이야기를 나침반에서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 많은 시청 바랍니다.
이 프로그램은 시청자 여러분의 소중한 후원으로 제작됩니다.